당신의 사연을 시로 읽어드립니다. 사시코입니다. 미시오. 세상에 눈치가 보이는 날이다. 주위의 시선과 위선이 무거운 짐이 되어 날 짓누른다. 심지어 거울 속의 사내에게도 난 눈치가 보인다. 내가 하는 일, 내가 입은 옷, 내가 짓는 표정과 내 걸음걸이 같은 작은 습관조차 난 눈치가 보인다. 눈치 보며 주눅들은 나 자신을 보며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은 눈치 보는 것도 눈치가 보인다는 것이다. 세상은 당당하고 유머러스한 자기 신념이 확고하면서도 친화력이 좋은 그런 사람을 사랑하는 듯하다. 나도 사랑받고 싶다. 나도 사랑하고 싶다. 자격을 따져가며 조건을 따져가며 움츠러든 내가 갑갑하게 느껴진다. 끝이다. 이제 날 가둔 벽 속에서 안식을 느끼지 않겠다. 밀자. 일단 밀고 보자. 그리고 나를 믿어보자. 저 벽의 작은 틈을 향해 내 머리를 들이밀어 보자. 나는 열심히 공부할 것이고 좋은 직장에 취직할 것이다. 나는 유능한 편집자가 될 것이고 많은 사람들의 박수를 받을 것이다. 나는 내 사람을 놓치지 않을 것이며 그들에게 집이 되어줄 것이다. 나는 나를 향한 손가락질에 꼴배기 싫게 잘난 듯 웃어줄 것이다.
오늘 나의 결심과 이 새벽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이다.